대표님, 오늘 주제는 대표님이 재산이 0원이 되면 어떤 것부터 다시 시작을 할 것인가 라는 거에 대한 주제입니다. 예전에 1차 산업도 해보셨잖아요.
1차 산업 농사? 벼농사 잠깐 했지.
그래서 어떤 것부터 대표님은 다시 시작을 할 것인가?
0원이 되면, 야, 저 생각도 안 해봤는데?
네.
지금 마이너스라서. <laughs> 0원이 되면 행복할 수도 있을 거야.
<laughs>
0원이 되면 뭔가 이제 일을 해야겠지, 다시. 나 같은 경우는 내가 중개사 자격증이 있으니까 중개사를 하러 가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 나이 0원이야, 근데? 나이도 좀 깎아주면 안 되냐? 너무 나이가 많은데? <laughs> 우리 나이에 0원은 너무 좀 그런데. 그래도 뭐 차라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냐? 아유, 너무 힘든데, 생각만 해도. 30대 초반이나 20대라 그러면 나는 다시 돌아가면은 부동산 일을 하거나 아니면 이제 운용사 같은 데 들어가서 좀 일을 해볼 것 같아. 직원으로. 운용사를 나는 좀 만약 한 10년 전으로 돌아간다 그러면 한번 가보고 싶어. 뭐 어쨌든 아무튼 일을 하는 거지, 직장인으로서. 근데 조금 이제 내 영업을 좀 할 수 있는 일, 그럼 그래도 내가 확장 가능성이 있는 일, 그런 거를 좀 해보고 싶어.
결국 본질은 영업이고 그다음 그 직업은 이제 자산운용사로.
뭐 그런 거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내가 그 금융 쪽 일을 내가 깊게 안 해봤고, 운용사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 큰 돈을 모아서 일단 운용을 해보면서 간접적인 사업 케이스들을 많이 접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내가 더 탄탄하게 하고 왔으면 조금 더 사업이 내가 매끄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거든. 그리고 또 돈을 벌어야 될 거 아니야. 빵원이 있으니까 빨리 돈을 벌어야 되잖아. 그러면 나는 이제 성격이 좀 급한 편이니까 일정 급여를 받는 거 플러스 조금 내가 영업적인 성과가 나오는 일을 하고 싶어, 나는. 그럼 아마 그런 쪽으로 가지 않을까. 이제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부동산도 거의 뭐 실적제니까. 그리고 좀 이제 내가 능동적으로 마케팅이나 이런 걸 좀 할 수 있잖아. 그런 일들은. 그러면은 할만한 것 같아요.
대표님, 그러면 영업직이 아닌 다른 직장에 들어가면 어떤 거를 하실 생각이세요?
만약에 어쩔 수 없이 뭔가 그런 상황이 됐어, 내가. 그러면, 아, 이건 너무 추상적인 얘기고 좀 내 입장에 너무 치우친 얘기긴 한데, 나는 그 상황에서 회사가 큰 회사가 아니라고 하면 오너랑 내가 예를 들어 소통을 좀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 그 안에서 내가 영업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을 것 같아. 예를 들면 찬빈이도 지금 연봉제잖아? 지금 우리 회사에서 연봉을 갖고 있잖아? 내가 지금 문득 생각한 거야. 내가 만약 너의 입장이면 내가 뭘 할까 생각해봤어. 잠깐. 나 같으면 그러면 이런 제안을 나한테 할 것 같아. 내가 광고 영업을 좀 해올 테니까, Ha kkondae 채널 말고 우리 다른 채널들이 있잖아, 이제. 그 채널에 광고를 영업을 좀 해올 테니까 광고가 들어오면 나 한 30% 좀 주세요. 혹은 한 50% 주세요. 내가 그냥 이거 알아서 영업 좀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내가 제안서 만들어서 따로 돌려보고 뭐하고 하면 오너 입장에서는 오너가 10원도 안 썼잖아, 돈을. 이거 어차피 내가 일하는 시간에 내가 일을 한 거잖아. 그럼 나도 손해볼 게 별로 없잖아. 내가 좀 그런 걸 한번 해봤을 것 같아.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어차피 내가 이제 받는 기본급 안에서 그 일은 내가 수행을 하는 거고, 그럼 추가적으로 내가 돈 벌 게 뭐가 있나를 나는 좀 보는 편이니까, 내가 만약 선배님 입장에서 내가 뭘 할까 생각했을 나는 제안서 만들어가지고 들어오는 것만 받는 것보다 다른 채널들을 이용해서 메일을 보내가지고 우리 이런 이런 채널이고 이런 이런 소개하는데 단가 이렇게 좀 저렴합니다 해가지고 쫙 뿌리면 그중에 뭐 문의가 한두 개 올 수 있잖아 이제. 그럼 내 용돈벌이 되는 거니까 나는 아마 그런 걸 했을 것 같아요.
일반적인 고정 직장에서도 이제 거기서 회사에 이득을 가져다주는 영업 같은 그런 느낌이네요.
사실상 그리고 내 이득을 가져갈 수 있으면서 회사 입장에서도 거부할 만한 내용이 아닌 것들을 좀 찾을 것 같아요. 근데 부동산 할 때도 내가 그런 거를 우리 사장님한테 내가 제안해서 했던 게 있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 주제를 얘기하면서 이제 갑자기 생각이 난 거야. 그랬던 것 같아. 나머지 딴 건 이제 내 영업직을 했었으니까 그런 것들이야 뭐 당연히 내가 하는 만큼 버는 거고.
잘 참고하겠습니다.
아니야, 이거 꼭 하라는 얘기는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 결국 내가 영업을 할 수 있다는 이 전제 중에 하나는 내가 빵원이야, 지금. 그럼 일단 나만 먹고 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나는 이 정도의 마케팅은 예를 들어 내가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조그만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직장에 대한 영업을 해야 된다거나, 내가 조그만 장사를 하면 장사에 대한 영업을 한다거나, 물론 장사는 좀 어렵더라고. 장사는 좀 어려우니까 빼더라도 내가 기본급이 있는 상태에서 내가 추가적인 영업을 하는 정도의 되게 작은 영업은 사실 나는 한 사람의 노력으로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야. 이거를 안 할 뿐이지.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어디 부동산 회사에 들어갔어? 그럼 나만 브랜딩하면 되잖아, 이거는. 그럼 요즘 할 게 사실 많거든? 뭐 인스타도 있고, 뭐 틱톡도 있고, 뭐 유튜브 같은 건 좀 공수가 되니까 아니더라도 뭐 스레드 같은 것도 있고. 사실 내가 진짜 공들여 스레드에다가 뭐 일주일에 한 세네 개씩만 꾸준히 남겨도 엄청난 수의 모수와 엄청난 수의 문의가 들어오지 않지만 나 한 명 먹고 살 정도의 문의는 올 수 있다고 나는 확신해. 근데 한 번 하는데 한 달에 세네 개만 문의 와도 돼. 그렇잖아. 그럼 회사에서 나한테 기본적으로 주는 급여 있어. 또 회사에서 자동으로 들어오는 손님들이 DB 있을 거야. 그리고 내가 내 스스로 만들어낸 창조해내는 어떤 DB가 따로 있어. 그럼 이 DB는 내가 또 회사랑 딜할 수 있잖아. 회사에 광고비가 들어가지 않는 DB 아니야. 그럼 내가 회사에 딜할 수 있잖아. 이거는 내가 알아서 내 돈 들여서 내 시간 들여서 DB를 따로 만들 테니까 어떤 계약건에 대한 수수료는 난 좀 더 주세요. 해도 회사 손해 아니거든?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마케팅 해가지고 그 마케팅에서 DB가 들어왔어. 이거 회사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거지. 회사 입장에서 예를 들어 마케팅으로 해가지고 DB가 들어와서 그걸 나한테 줬네? 그래서 내가 계약서를 썼어? 부동산으로 치는 거야. 나랑 회사랑 뭐 예를 들어 6대 4로 나눠. 회사가 6을 가져가. 그럼 회사가 되게 많이 버는 것 같지만 그 6 안에 마케팅비가 포함이 돼 있잖아.
그쵸.
그럼 사실상 얘네가 가져가는 게 6이 아니란 말이야. 내가 오히려 4가 더 클 수 있어. 근데 내가 직접 마케팅 해가지고 내 손님으로 내가 계약을 써. 그리고 계약서 회사 거 쓰는 거야. 그러면 이건 나 한 6 주세요 해도 회사 입장 4를 가져가도 마케팅 광고비 쓴 6보다는 클 수 있다는 거지. 그건 내가 이제 체크를 해야겠죠. 어느 게 더 맞나. 그래서 그런 제안을 하면서 사실 영업하는 회사들은 거부할 이유가 없거든. 가만 앉아서 회사는 돈을 버는 거니까. 근데 그런 일들이 많단 말이지. 뭐 운용사도 그렇고 신탁사도 그렇고 증권사들도 그렇고 이런 어떤 좀 특수영업직들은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거를 좀 하지 않을까 싶어.
아, 그쵸. 특수영업직들도 보통 인스타나 블로그들을 많이 하잖아요. 경행을 해가지고.
그러니까 하는 사람도 있고 안 하는 사람도 있지. 안 하는 사람도 안. 물론 직장이 너무 바쁜 데들은 이제 못하지. 진짜 시간이 없어서 못하고. 이것도 되게 노력이잖아, 이거. 이거 되게 내 업무의 시간에 나를 갈아넣어서 해야 되는 거거든. 내가 사실 퇴근하면 집에 와서 씻고 나와가지고 내가 세네 시간 써야 되는 거야. 근데 결국은 그게 우리가 사업을 해도 똑같아. 나도 주말 이번 주에 토요일 일요일 날 노트북하고 내가 한 12시간씩 이틀 앉아 있었거든? 누가 시켜서 하냐? 그렇지 않냐의 차이지. 똑같다는 거지, 어차피. 물리적인 시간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다 주 5일이래. 나도 주 5일이래. 근데 내가 어떻게 너보다 더 위에 갈 생각을 해. 너도 5일 일하고 나도 5일 일하고 우리가 같이 행복하게 살 수는 있지. 너도 주 4일 일하고 나도 주 4일 일해. 앞으로 행복하게 살 수 있지. 워라밸 즐기면서. 근데 나는 그 어떤 그런 워라밸적인 면에서 내가 좀 불행해도 아, 나는 너보다 조금 자본이라고 더 벌고 싶어. 그럼 난 나를 당연히 갈아 넣어야지. 그런 욕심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도 주 4일을 똑같이 일하고 싶어. 뭔가 앞뒤가 안 맞잖아, 이러면. 그러면 내가 당연히 나를 갈아 넣어야지. 근데 그거는 내가 남 밑에 있으면서 그걸 하냐? 내가 나와서부터 하냐의 차이인 것 같아. 결국 언젠가 해야 돼. 내가 너보다 좀 더 많은 자본을 가져가려고 한다면 언젠가는 그걸 해야 된다는 거지. 그 시기를 내가 정하는 것 뿐이지. 가끔 이제 뭐 그런 말들이 있지. 나쁜 오너 밑에서 만나면 열심히 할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느 정도 맞는 얘기야. 내가 되게 노력하는 거에 비해서 회사의 어떤 HR이나 시스템이 잘 되어 있지 않으면 나의 성과를 좀 낮게 평가할 수 있어. 혹은 나로 인해서 진짜 객관적으로 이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어도, 그리고 내가 나가면 진짜 이 회사가 손해를 볼 수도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성과금의 책정에 대해서 되게 인색할 수 있는 회사들이 있어. 특히 중소기업들은 당연히 그래, 구조들이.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나한테 손해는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물론 이게 오너 입장에서 당연히 그렇지만 나는 내가 직원일 때도 내가 그렇게 생각을 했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야. 물론 당장은 내가 손해겠지. 내가 남들보다 더 일하고 뭐하는지 주지도 않고 뭐하고 하지만 결국은 내 머릿속에 난 나갈 거잖아. 난 내 사업을 할 사람이야. 그러면 전혀 다른 게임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죽을 때까지 여기서 직원할 거야. 그러면 또 좀 다른 문제일 수 있겠다 이거야. 아무튼.
그렇죠. 그럼 대표님은 결국 어떻게 보면 영업이란 한 축이네요. 다시 돌아가도.
그렇지. 뭐 그게 결국 직장 생활이긴 한데 나는 그 직장 생활과 영업의 경계가 좀 모호하다고 생각하는 편이야. 결국은 개발자들도 누군가는 영업을 해야 되고 오너가 하든 거기에 뭐 본부장급들이 하든 부사장들이 하든 모든 회사가 지금 다 영업이 껴있단 말이지. 그런 부분들을 이제 영업이라는 단어를 쓰냐 안 쓰냐의 차이인 거지. 사실상 모든 비즈니스 영업에 안 들어가는 게 없어. 그럴 거면 나는 그냥 빨리 하는 게 낫다고 생각하는 편인 거고. 나는 이거 뭐 모든 사람한테 적용되는 건 아니니까.
그렇죠. 저도 이제 나름 고민이 많았었거든요. 이제 대표님 회사에서 일하면서 마케팅 쪽에서 어떻게 보면 담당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더 뭔가를 가져올 수 있는 득이나 아니면 그런 부분들이 좀 고민이 많다 보니까.
여기 찬빈이 같은 경우는 제안을 많이 줘야 돼. 왜냐면 어쨌든 나는 비교적 열려있는 편인 오너란 말이지. 나를 너무 내가 칭찬하나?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나는 비교적 그래도 열려있는 편이고, 그래도 비교적 우리가 마케팅 비용을 더 쓸 수 있는 회사다 보니까 이게 근데 우리가 구조를 다 짜가지고 자 여기서 광고 제한 지금 몇 명 뽑고 뭐하고 뭐하고 이것까지 제한 주기에는 이제 여력이 없어. 그걸 보기엔 내가 이제 봐야 될 게 너무 많아. 근데 누가 그걸 갖고 와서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탁 던져주면 맞냐 아니냐만 판단하면 되잖아. 이 정도 우리가 할 수 있거든. 근데 좀 제한을 많이 줘야 돼. 조금 바쁘더라도 시간을 좀 내서 자꾸 그 러닝만 하지 말고.
네, 알겠습니다.
러닝 몇 시간씩 하는 거야 도대체? 황영조야? 왜 이렇게 러닝을 하는 거야 도대체? 아, 그렇다는 거지. 그래서 좀 할 수 있는 걸 하면 좋지 아무튼.
왜냐면 저도 이 회사 일을 하면서도 회사에 당당하게 이런 비용적인 부분들을 더 충당해달라 해가지고 오히려 더 콘텐츠를 더 잘 만들면 좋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저는 오히려 팀에서 할 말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요소를 아직 만들어내지 못했다 보니까
근데 지금 뭐 잘하고 있는데 뭐 Ha kkondae 채널이 아니더라도 어쨌든 하는 채널들이 지금 성과가 있잖아 지금. 그 정도면 뭐 얘기하면 하지 이제. 또 좋은 아이디어도 지금 많이 해서 하고 있고 이제 Ha kkondae 채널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그걸 해야 돼 빨리. 고민이야 요즘에.
혹시 어떤 것 때문에?
빨리 또 채널을 계속 해야 되나 사실 고민이야. 이게 맞나 이제.
대표님, 오늘 그래서 콘텐츠 0원으로 돌아가면은 미친 듯이 이것만 한다라는 주제의 콘텐츠를 찍어봤는데 한 문장으로 정리해 주시면 어떤 얘기가 있나요?
어우, 씨, 안 들어갔어. <laughs> 생각만 해도 너무 힘든데. 그죠? 돌아가면서 열심히 살아야지 뭐, 근데.